봅시다. 어디 그래서 질문할 거 있어? 질문. 질문. 다 알아? 어, 뭐 다, 다 되냐?
선생님 진도를 진도를 나가라고 하셔서.
싫어? 어? 아, 아 그랬나? 알았어. 진도 나가자. 알았어. 어디야, 어디 해야 되는 거야? 어. 그래, 좋은 생각이야. 진도 나가자. 어. 어디, 어디 할 텐데?
그 역함수의 미분법.
뭐?
역함수의 미분법.
씨, 별표 백만 개 쳐. 알겠지? 자, 오늘 개 중요하다. 알겠지? 별표 백만 개 쳐라. 자, 너 이게 중간고사 범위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마 안 들어갈 가능성이 있는데, 들어가면 여기서 어, 그 최고난도 문제 나올 거야, 무조건. 알았어? 우리 모의고사 나중에 이제 고삼 때도 똑같아. 얘가 제일 중요해. 지금 지금까지 한 파트 중에. 아, 제일 중요하다. 이거 제일 중요한 것도 있는데, 어, 논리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잘, 처음에, 처음에 길을 잘 봐야 돼. 자, 해볼게. 아, 음함수가 있어. 음함, 너희 음함수 이런 거 하는 거 있잖아. 그냥 그렇게 미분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미분법이기 때문에 사실 너무 그 식이 복잡하다 해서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 알겠지? 거기다 뭐 나중에 x, y 좌표 있으면 그 좌표 넣어가지고 뭐 기울기 구하고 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그냥 그 함수 할 수, 그 미분을 그렇게 한다는 것만 익히고 넘어가면 된다. 그런 문제 그렇게 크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 그냥 식이 좀 복잡해졌을 뿐이야. 미분하는 방법이 많아지고, 알겠지? 그러니까 마인드를 그렇게 뭐, 아씨, 뭐 갑자기 이거 뭐 갑자기 왼쪽 다 넘겨놓고 왜 미분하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그렇게 미분하는 방식으로 dx분의 dy를 구하는구나 하는, dx분의 dy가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 결국에 순간 변화율, 접선의 기울기 이런 의미니까 그걸 구하기 위한 뭐 하나의 방법인 거지. 그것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알겠지? 그래서 근데 얘는 이제 잘 봐야 돼. 자, 역함수 잘 봐. 아. 이거 써볼게. 보자. 어, 얘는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처음, 처음 접하면 잘 들어야 돼. 잘 들어야 된다. 어. 자, 역함수 미분법. 봅시다. 일단, 일단 이 역함수 미분법, 역함수의 미분법 이렇게 했어. 그지? 어, 역함수 너 옛날에 역함수 별로 안 좋아했잖아. 역함수의 미분법. 자, 봐봐. 자, 일단, 일단 너희가 이렇게 세팅을 하고 시작하는 거야. 당연히 역함수의 미분법은 뭐야? 역함수의, 그러니까 원래 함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지? 에프엑스가. 그럼 f inverse x가 나오겠지, 역함수, 그지? 그럼 그 역함수의 접선의 기울기나 뭐 이런 걸 찾아낼 수 있느냐, 이걸 묻고 있는 거야. 당연히, 그지? 그럼 이제 앞에 거는 이제 그냥 미분한 방식을 묻는 거고, 얘는 그럼 봐봐. 우리가 y equal 에프엑스라는 어떤 함수가 뭐 에프엑스가 뭐 지수 함수인지 로그 함수인지 뭔 함수인지 간에, 이제 뭐 어떤 특정한 함수를 미분하는 미분법이 아니고 어떤 함수든 간에 뭐 역함수가 있겠, 뭐 어떤 에프엑스가 있겠지, 그지? 그럼 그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있을 거야. 그럼 역함수 뭐야? 항상 일 대일 대응이어야 돼. 자, 역, 자, 너 역함수 하면 제일 처음 떠올라야 되는 게 뭐라고?
일
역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란 말하고 필요 충분 조건이야. 똑같은 얘기야, 결국에. 자, 역함수 일 대일 대응이라는 말은 그럼 일 대일 대응이라는 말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일 대일 대응이 무슨 뜻이야?
X 하나에 Y 하나가 만나는데 서로 전부 다른 게 만나야 되는 거야.
Y 하나.
맞잖아. 그치? 자, 그러면 이 임마에, 임마에, 너희가 임마에서 중요한 특징은 뭐라고? 그러면 단조롭게 증가하거나 단조롭게 감소하는 함수만 된다 이런 얘기야. 맞잖아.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야. 그럼 일 대일 대응이 안 되니까. 그지? 네가 배웠던 삼 차 함수도 이렇게 되면 일 대일 대응이 안 되는 거지? 근데 이런 삼 차 함수는 어때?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거나 이런 거는 일 대일 대응 함수라고 할 수 있어. 사 차 함수는 일 대일 대응이 애초에 안 되고, 그지? 어떻게 하든. 자, 그렇지. 그런 거야. 그러면 이제 뭐 삼 차, 사 차 면적 강의 이제 많이 배웠잖아. 아. 자, 그러면 그런 이런 단조롭게 증가하거나 단조롭게 감소하는 함수란 말이야. 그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 뭐라고? 어, y는 x 대칭이다 이 말이야. 아. 그러니까 x와 y의 역할이 바뀐 거야. 어떤 어떤 함수에 일 대일 대응인데 역함수 존재하는데 삼 콤마 일이라는 점이 있었어. 그럼 그 역함수의 그 대응되는 역함수의 점 뭐라고? 일 콤마 삼이라는 점이 된다는 얘기야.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뭐 이제 요 대칭성과 요 대응이라는 거는 사실 여기서 별로 안 중요하고 요 대칭성 가지고 역함수의 그 미분 계수를 구해보겠다 이 말이야. 자, 그러면 너희가 처음 할 때 우리가 그럼 y equal 에프엑스라는 어떤 함수 주어질 거예요. 역함수가 존재하는 일 대일 대응의 함수가. 그러면 이 함수가 주어졌을 때 이거의 뭐 f inverse, f inverse x의 함수, 이거 뭐 지엑스랄게. 어. 그럼 이 함수의 미분 계수를 지금 구하는 게 역함수의 미분법이야. 어? 근데 근데 봐봐. 교과과정의 목적이 교과과정의 목적이 그러면 선생님 이 함수를 구해야 됩니까? 아니, 이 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고 원래 함수에서 원래 함수에서 그 함수의 대응점이 있겠지. 어? 그러면 그 점에서의 미분 계수를 구한다면 원래 함수를 보고 원래 함수에서 그 요점 역함수의 그 점을 그 점의 미분 계수를 원래 함수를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어, 역함수를 구해서 미분 계수를 그, 뭐 그 걔를 미분해서 미분을 한다는 게 아니고 얘의 미분 계수를 원래 함수의 그 대응점을 찾아서 원래 함수의 미분 계수를 활용해서 그 함수의 원래 함수의 미분 계수가 그 함수의 미분 계수가 되는 건 아니고 그 함수의 미분 계수를 원래 함수를 가지고 찾겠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역함수를 구하는 문제가 아니야, 이 문제는. 알겠지? 역함수를 구하는 게 아니고 원래 함수에서 그 대칭되는 점을 찾는 게 목적이야. 알겠지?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런 관계가 있더라 이 말이야. 그럼 우리가 역함수와 원래 함수가 야 이렇게 잡아봐. 제 쌤 쓰는 거 봐봐요. 내가 이렇게 썼어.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F하고 G는 역함수 관계 이 뜻인 거야. 이게 이 식이. 본 적 있지? 우리 이 식 본 적 있지? 처음 봐? 본 적 없어? 처음 보나? 본 적 있지? 정말 X를 대입해서 F를 구하고 그 F를 다시 G에 놨는데 X를 대입한 그 새끼가 그대로 나왔다. 무슨 말이야? X를 여기 X 어떤 X 이렇게 되겠지? X를 대입해서 F를 갔어. F라는 함수를 가지고 뭐 값이 나왔겠지? 그 값이 나왔는데 그 값을 다시 G에 대입했더니 뭐가 나왔다고? 다시 X가 나왔대. 그러면 아, 얘 둘이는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다는 뜻이 된다. 이게.
알겠어? 그럼 제가 역함, 그럼 에프지가 지금 역함수 관계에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럼 F의 역함수가 지금 G라는 얘기야. 저 식만 써놓으면. 그지? 물론 당연히 증가함수 일 대일 대응이 조건이 성립한다 생각하고. 자, 그 상태에서 그러면 이 지엑스의 어떤 미분 계수를 구하고 싶은데, 그럼 얘를 양변을 미분해봐. 그럼 어떻게 돼? 얘를 미분하는 거는 합성함수 미분법이다. 그래서 이거 배웠잖아. 그쵸? 얘를 미분하고 얘를 미분하면 일 되겠지? 그치? 아, 그럼 봐봐. G, 그럼 이런 식이 하나 나오지? 요거 넘겨주면. 자, 이제 잘 봐. 이 식이 어떤 식인지. 이 식이 제일 중요하거든. 이렇게 증명을 한 거야, 이미. 그럼 이게 이제 역함수 관계에 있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런 얘기야. 아! 그러면 지 다시 오 임마의 역함수를, 이 역함수의 미분이야. 그러면 요 점이란 말이야, 요 점. 근데 요 점은 지금 에프엑스에서는 y점이야, x점이야? 에프엑스로 써놨으니까 y점일 거 아니야, y점. 여기 있는 요 점은 에프엑스에서 x점이겠지, x좌표겠지. 맞잖아. 뭐 이렇게, 이렇게 써볼까? 아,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어쨌든 여기에서 미분계수인데 그때는 에프엑스에서는 y점이었던 거야. 맞아. 그럼 그 점에서의 미분계수는 어떻게 돼? 에프엑스라는 놈의 x, 그 요 대응되는 x좌표에서의 미분을 한 다음에 뭐를 취하냐? 역수를 취한 그 기울기더라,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역함수의 미분에서 요 대응되는 점이 지금 에프엑스에서는 y좌표지. 맞잖아. G라는 역함수에 들어간 x, G에서의 x좌표는 에프엑스에서는 y좌표니까 에프엑스 입장에서만 생각하는 거야. 됐어? 그럼 얘는 에프엑스는 y좌표야. 그럼 그 에프엑스의 그 y좌표일 때, 그 y좌표일 때 그때 x좌표가 있을 거 아니야. 맞잖아. 어? 그럼 그 새끼의 x좌표를 미분한 다음에 그거 역수를 취하면 어떻게 된다고? 이 점에서의 미분계수가 나온다 이 말이야. 됐습니까? 요거 그림으로 해볼게. 그림으로 설명해볼게. 아, 그래서 아, 그런 얘기구나. 그럼 내가 이, 이, 자, 뭐 지 다시 뭐 삼을 구하고 싶은 거야. 지 다시 삼을 구하고 싶으면 요, 여기 G에서 나오는 요 X좌표 삼이라는 놈은 에프엑스에서는 분명히 Y좌표였을 거란 말이야. 맞지? 그럼 그때 X좌표를 구할 수 있겠지. 뭐 이 좌표 구했는데 이가 나왔다 치자. 어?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에프엑스를 미분한 다음에 이를 넣어서 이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고 그 미분계수의 역수가 요마의 미분계수가 된다 이 말이야. 알겠어? 오케이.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거야. 됐습니까? 네. 그림으로 한번 볼게. 잘 봐봐. 어려운 거 아니야. 어. 네, 들어갈수록 어려울 거야. <laughs> 자, 봐봐. 요, 요 역함수 미분법이 조금 어려워. 지금 난이도 제일 높아, 여기는. 뭐, 지금 아직까지 뭐, 이 정도 하는 거는 뭐 별로 어려운 게 아니고. 자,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자, 봐봐. 뭐, 이거 간단한 걸로 할게요. 음. 뭐, 뭐, 대충 이렇게 할게. 뭐, 계속 내려간다 쳐. 뭐, 이런 한두 개 했어. 됐어, 오케이? 자, 가자. 그 다음에, 그럼 요거에 y equal x 선이 있을 거고, y는 x, 아이씨. y는 x라는 선을 기준으로 임마의 역함수는 뭐 대각표고, 여기가 뭐 내가 뭐, 뭐 영 콤마 일이라고 할게. 요 점은 이제 일 콤마 영이 될 거야. 일 콤마 영이 되고, 얘는 뭐 이렇게 와서, 에이씨, 아, 그래, 대응이 안 되네. 이렇게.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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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왜 넓어, 씨. 좀 몇 콤마 좀 일로 가자. 뭐, 이러면 됐나? 맞지? 뭐, 요런 놈이 이제 지엑스가 되는 거야. 맞나? 오케이, 됐지? 개방상. 얘가, 얘가 에프엑스야. 자, 이제 잘 봐봐. 그럼 난 지금 뭘 하고 싶다고? 역함수의 미분계수를 구하고 싶은데, 요 점을 내가 그냥 정할게. 요 점을, 요 점을, 그럼 난 이제 뭘 구하고 싶냐면, 여기 요 점을 뭐, 오라고 하자. 오라고 할게. 오, 너무, 오, 오, 그러니까 팔이라고 할게. 그럼 요 점은 어떻게? 요 점에서의 요 미분계수를 지금 구하고 싶은 거야. 요 미분계수. 그러니까 뭘 구하고 싶다고? 지 팔을 구하고 싶다 이런 얘기야. 됐나? 오케이? 그럼 지 팔을 바로 구하는 게 아니고 뭘 이용한다고? 이 에프엑스의 임마이의 대응점을 연결하면 여기가 되겠죠? 맞습니까? 근데 팔일 때, 그럼 파, 여기서, 여기서 요 y x좌표가 팔이라는 말은 그때 이 좌표가 y 좌표가 팔이라는 얘기잖아. 맞잖아. 맞나? 대응점이면 그렇잖아. 그지? 여기가 팔이니까 요때 팔일 때 금마가 얼마인지 지금 모르는 거지. 근데 에프엑스가 아마 주어져 있을 거야. 그럼 얘가 팔이 될 때 그때 x좌표를 찾을 수 있잖아. 그지? 그럼 x좌표를 찾으면 어떻게 돼? 뭐 찾는데 그 좌표가 뭐, 뭐 사 나다 치자. 요즘 이제 사 콤마 팔이 되고 이 점이 이제 팔 콤마 사가 되는 거야. 맞나? 됐나? 오케이. 그럼 사 콤마 팔을 하는데 요걸 미분할 수가 없다고. 왜 역함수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그럼 에프 다시 엑스를 얘를 미분한 다음에 사를 넣어주면 요 기울기가 나오는 거 아니야. 요 기울기 맞나 얘가? 맞지? 어? 근데 이 기울기가 뭐, 뭐 사, 팔 했으니까 그렇게 할게. 얘가 팔이야. 얘가 사인 거야. 팔일 때 그때 팔, 얘가 팔이면 그거는 에프엑스에서는 y 좌표니까 팔이 될 때 그때 x 좌표 사를 찾은 거야. 그럼 사를 찾아서 거기서 미분하면 이 기울기가, 이 기울기가 지금 같을 수는 없잖아. 우리 요 기울기 찾는 건데. 정, 정은 안 그랬나? 어? 그럼 같을 수 없는데 얘 봐봐. 네, 그림을 조금 정확하게 그리라고 한 거거든. 색깔 바꾸자. 아이씨, 참. 뭐 대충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맞지, 맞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만약에 이 기울기를 구해봤더니 이 기울기가 오가 나왔어. 어? 그럼 이 기울기는 얼마일까? 오분의 일이 된다 이 말이야. 아니 왜냐하면 만약에 이 점을 기준으로 이게 뭐 두 칸 갈 때, 아, 여기 뭐, 요, 요 점, 요 점 기준으로 얘가 이렇게 갈 때 여기 요가 사 콤마 팔, 아, 이네, 이네, 미안, 쏘리. 이로 하자. 여기, 여기 요만큼 사일 때 요만큼 팔이니까, 아, 이게 아니네. 미안, 쏘리. 여기 이거네. 에이씨! 요걸 하자. 요걸 하자. 요, 야, 일을 지난다 하자. 여기 지난다 하자. 요, 요 껐더니 얘도 이렇게 하자. 좀 사기를 칠게. 뭐 여기 지난다 할게. 된다, 오케이? 어차피 대응점 지나면 되니까. 여기 지나서 어차피 얘도, 얘도 이 y 플러스 대칭일 거 아니야. 맞잖아. 그러면 얘는 영 콤마 일을 지나고 뭐 팔 콤마 사를 지난다고, 얘는 일 콤마 영을 지나고 팔 콤마 사를 지나게 되니까 어떻게 돼? 서로 y좌표 x좌표 다 바뀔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서 네가 일 콤마 영이라는 놈 사 콤마 팔을 봐봐. 그럼 사에서 일 빼면 삼이고 팔에서, 팔에서 영 빼면 팔이잖아. 그럼 요거 기울기가 삼분의 팔이야. 그럼 이 기울기는 어떻게 돼? 팔에서 영을 빼는 거잖아. 팔. 사에서 일을 빼면 삼. 당연히 이렇게 해서 어떻게 돼? 아, 이거 뭐라고. 얘의 역수관계 기울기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기하학적으로도. 됐나 콜? 알겠어? 아, 그럼 어떻게 된다고? 자, 이제 끝, 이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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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어, 다 했어. 일단 이게 기본이고 사실 이게 전부 다인데 거기서 이제 문제에서 좀 어려운 해석이 붙거나 할 거야. 잠깐만, 어쨌든 어떻게 된다고? 역함수의 미분계수를 구하고 싶다고. 어? 봐. 역함수의 미분계수를 구하고 싶어. 그럼 그 역함수를 구할 수 없다고. 어? 그릴 수는 없다고. 형님아. 식을 구할 수는 없다고. 그럼 어떻게 한다고? 그 역함수의 그 어떤 특정 점, 역함수의 x좌표는 원래 함수의 y좌표니까 그럼 그 원래 함수의 y좌표를 얼마일 때 그때 x좌표를 찾아서 그 미분계수를 구한 놈의 역수를 취하면 끝난다는 얘기야. 알겠니? 오케이? 알겠지? 자, 오케이, 끝. 아, 요런 모양이다. 그래서 아, 이제 얘기 다 했어. 이론적인 건 얘기 다 했어. 이제 풀어봅시다, 한번. 그래서 너희가 이제 알아야 될 식은 뭐야, 이거야. 아, 그래서 이걸 에프엑스 입장에서 쓴 거야. 아, 에프엑스에서 y 좌표잖아. 에프엑스 입장에서 쓰면 요렇게 되고, 혹시나 혹시나 개떡같이 이렇게 써놓은 이상한 걸 봐도 어? 얘는 에프엑스 좌표고 얘는 지엑스의 x 좌표니까 에프엑스에서는 y 좌표로 그냥 생각해도 돼. 알겠지? 보통 이렇게 안 쓰, 보통 이렇게 잘 안 쓰는데 a, b라는 놈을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럼 이건 무슨 말이야? a, b, a, 얘 a라는 좌표는 얘, 얘는 얘는 뭐야? 에프엑스에서는 y 좌표니까 a, 요, 요 에프엑스에 대해서는 b, a가 돼 있는 거고 여기에서는 a, b가 돼 있는 거야. 그냥. 알겠지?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나? 아, 이거 역수관계로 보니까. 아, 이거, 이거 a, y 그래서 대칭관계니까. 그지? 네, 그 얘기다. 알겠지? 그래서 역함수의 미분계수를 구하는 거는 원래 함수의 미분계수를 가지고 그거로 이용해서 구한다. 그래서 그거 이제 그래프 그냥 여기 쭉 나와 있죠. 설명도. 그지? 쌤이 설명했던 거. 그지? 좀 나와서 확인하시고. 그래서 이미 이상하게 막 그 역함수의 미분법 해가지고 막 어렵게 막 저렇게 적어놨잖아. 그래서 저런 거 너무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어. 알겠지? 어, 쌤이 이미 증명했으니까. 어. 역함수는 직접 구하는 게 아니다. 역함수를 직접 구해서 찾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리고 그거는 미분, 우리가 뭐야, 우리 교과과정의 목적에 전혀 맞지 않아. 알았지? 어, 오케이. 그렇게 이해합시다. <clears throat> 이것도 이게 뭐 말만 어렵게 썼는데 삼 번에 그 네모 박스 봐봐, 여기. 이렇게 써놨잖아. 이렇게 써놨잖아. 이렇게 써놓으니까 괜히 너희한테 어려워 보이는 거야. 쓸데없이. 봐봐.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말이야. 이렇게 써있잖아, 이렇게. 어? 이렇게 써있잖아. 이게 F 인버스의 A라는 요 좌표는 그러면 F 역함수의 A라는 X 좌표겠지? 그 좌표는 에프엑스에서는 무슨 좌표야? 에프엑스에서는 Y 좌표였을 거라고 맞잖아. 어? 에프엑스에서는 이 좌표가. 맞나 이거? 이 역함수의 미분, 미분, 미분 계수 구하는 A에서의. 어? 그럼 얘는 Y 좌표였을 거란 말이야. 그지? 맞잖아. 그럼 얘를 이렇게 돌리면 어떻게 돼? F inverse A는 X 이렇게 쓸 수도 있지? 그러니까 얘는 무슨 말이야? 그냥 X 좌표란 얘기야. 알겠어? 에프엑스에서 X 좌표란 얘기야. 그렇게 말만 어렵게 써놓은 거야. 알겠니? 오케이. 그런 느낌이니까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어. 그래서 내가 얘기해도 그것만 기억하면 돼. 어. 해봅시다. Let's go! 자, 사, 마플 개념 퀴즈 일 번 가보자.
자, 오늘 역함수 미분법하고, 역함수 미분법 다 뭐야? 한번 봐줄래?
이계도함수.
얘도 함수는 계속 바꿔도 지금 오 분 안에 끝나. 그리고 일단 넘겨봐. 삼 분 넘겨. 됐지? 그지? 그 다음 오 분 아니고. 그 다음에
미적분.
접선의, 어, 접선의 방정식이야? 아, 접선의 방정식 먼저 나오구나. 아, 이제 평소 정리를 잡힌 세트 먼저 계산하고 함수 형태 저렇게 많이 나오네. 아, 이, 이, 이 순서가 좀 마음에 안 드네. 자, 그, 에, 이렇게 할게. 그 하나쌤이 아마 하나쌤이 요 극대극소 요 부분 설명하실 거야. 알겠지? 하실 건데, 어, 내가 너희한테 오늘은 요거 역함수하고 이계도함수까지 해놓고, 알겠지? 요건 설명하실 거고, 요 접선의 방정식이랑 극대극소는 너희가 옛날에 배웠던 거에서 함수만 달라지는 거야. 똑같아. 그때랑 다른 건 없어. 알겠지? 다른 건 없고, 뭐 f 다시 x가 영이 될 점을 찾는 거야. 변곡점이라는 걸 새로 배우는데, 그걸 빼놓고 나는 너희하고, 와, 이게 왜 뒤에 있냐. 쓸데없이. 자, 우리가 결국 최종적으로 너희가 해야, 이 왜, 왜 이래 뒤에 있어? 어? 잠깐만. 이거 왜, 이, 이, 편, 이 차례가 왜 이래? 왜 없어?
그냥 넘기신 게 아닐까요?
아, 그냥 넘긴 건가? 아, 여기 나오네. 아, 그래프 두 개 나오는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일단, 일단 펴. 일단 펴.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해보자. 자, 시간 남으면 내가 그래프 얘기를 좀 할게. 알겠지? 그거만 돼도 안 되는 거야. 사실 그래프만 그릴 수 있으면, 뭐 적분은 사실 나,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아. 그 미적분에서는. 적분은 뭐 조금 적분하는 방식이 좀 다른 게 한 두 개 정도 있거든. 그거 빼고는 별거 없고, 지금 미분이 문제야, 미분이. 미분이면 양이 많거든, 미적분은. 자, 가보자. 자, 그래서 얘는 이제 우리 역함수 이거 역함수 가보. 얘의 역함수가 지엑스인데 그 지엑스에서 뭘 찾으라고? 지 다시 이를 찾아야지. 쉽지. 봐봐. 지 다시 이를 찾는데 요 g는 뭐야? g에서 역함수에서는 x좌표는 에프엑스에서는 무슨 좌표? y좌표 이 말이야. 맞다. 됐나? 오케이? y좌표. 쉽지? 똑같은 설명 그대로잖아. 그럼 얘가 뭐가 될 때? 영, 아, 이가 될 때 그때 이 y좌표 이가 될 때 그때 x좌표를 찾, 대응되는 x좌표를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찾자. 넘기면 x 어, 뭐 이렇게 나오네. 없어지니까. 그지? 자, 그럼 뭐야? 얘는 어차피 얘는 허근이고, 그지? 얘는 어차피 영. 그럼 x가 영이다. 아, 그래서 그럼 원래는 영 콤마 이라는 점이었고 그 점이 g로 가면서 이 콤마 영으로 바뀌어 있는 상태인 거지? 맞습니까? 그럼 우리는 어디서의 미분계수? 영에서의 미, 자, 미분해. 미분하면 얼마야? 미분하면 지금 미분하면 쉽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이네. 그럼 얘를 미분하면 영을 넣으면 얼마야? f 다시 영. 그럼 얘는 뭐하고 같다고? f 다시 영분의 일하고 같으니까 하면 f 다시 영이 삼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미분계수는 삼분의 일이라는 걸 역추적할 수 있다. 됐습니까? 오케이? 원래 함수에서의 그 대칭점에서 미분계수를 찾아서 그거의 역수다 이거야. 됐니? 써봉 됐어? 오케이. 뭐 어려운 거 아니지? 한번 하고 나니까. 간단히 볼게.
개 쉬운 거야. 제 직접만 잘 찾으면. 자, 보자. 미분가 에프엑스 역함수 gx. 근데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 이게 무슨 말이야? F, 자, 여기서 바로 그냥, 이걸 바로 그냥, 요, 요 구를 넣어야 돼. 구를 넣으면 영, 영분의. 구를 넣으면 영꼴 돼야 되잖아. 그러면 결국 에프 구는 뭐라는 얘기야? F. 삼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맞습니까? 극한값부터 생각하고. 그럼 얘가 삼이니까 얘를 에프 구라고 이렇게 써주면, 어, 어차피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가 원래 없으면 함부로 미분하면 안 돼. 어, 얘는 어떻게 돼? 에프 구 이렇게 되는 거고. 그럼 에프 구가 이분의 일이라는 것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거야. 됐나? 자, 오케이. 자, 그런데 우리가 뭘 구하라고? 지삼은 뭐야? 여기 있네. 얘를 돌리면 되잖아. 그럼 지삼은 뭐야? 그냥 구지 뭐. 됐어? 역함수니까. 그럼 지 삼은? 어, 지 삼 뭐야? 지 삼은 여기에서 에프엑스는 와이좌표. 그 와이좌표일 때 엑스좌표가 얘인데 그때의 미분계수의 뭐라고? 역수요. 이렇게 되는 거야. 됐습니까? 맞나요? 그지? 그래프 생각해갖고 빨간 그 그래프, 그지? 그럼 끝난 거야. 그치? 오케이. 한 번만 연습하고 바로 넘어갈게. 빨리 해봐. 빨리 해봐. 사십, 사백육십이 번만 빨리. 사백육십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사백육십이. 수능 기출 뭐, 뭐 개뿔도 필요 없어. 수능 이번에. 이거 씨 뭐 계속 하던 걸 뭐 함수를만 나눠놨네 이 쌍. 에이, 쓸데없이 씨. 자, 오늘 내가 접선의 방정식하고 극대극소 이제부터는 진도가 좀 빨리 나가야 된다 알겠지? 그래서 왜냐면 뭐 접선 방정식 극대극소는 너희가 했던 거에서 함수가 바뀌어 있어. 근데 문제는 접선의 방정식하고 극대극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된다고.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끝난다고. 그래서 그걸 오늘 내가 얘기를 좀 할게. 전체적으로. 어, 하라고 뭐 하는데.